부천 송내동 신축 현장 나왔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부천 송내동 현장입니다. 중동역 도보 10분, 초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로 다 편하게 걸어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 대형마트, 대형공원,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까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위에 실링팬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아주 넉넉하고요. 아주 현대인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돌아서 거실 주방으로 가실게요. 거실입니다. 냉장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무료로 드립니다. 보시다시피 환기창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도마도 있고 가스레인지, 광파오븐 레인지 무상으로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드립니다. 바로 앞에 아일랜드 식탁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네요. 바로 옆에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가장 작은 방인데도 작지도 않고 바로 앞에 다용도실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인테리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자, 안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창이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아주 좋고요. 공간 보시다시피 넉넉합니다. 바로 옆에 서브 욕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러 가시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10자, 11자 사이즈 나오고요. 아이들 주셔도 되지만 어른이 사용하시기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입니다. 좋아요. 자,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부천 송내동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실입주 금액 5천만 원, 5천만 원입니다. 5천만 원 없으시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업자금 필요하신 분들 전액대출 플러스 무입주 플러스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 1금융권 3, 4% 저금리대로 1억에서 최대 2억까지 추가 여유자금도 확보해 드릴 수 있으니까 목돈 필요하신 분들, 사업자금 필요하신 분들, 악성 기대출 고금리로 너무 힘들어서 허덕이고 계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 문의 받아보시고 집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